오늘 재희가 냉이 김밥 먹고 싶대서 냉이 뜯으러 나왔어요. 자기가 뜯겠대요. 열심히 뜯어보라고. <laughs> 여기 크네.
여기?
응? 여기 냉이 많잖아.
응.
냉이 안 보이냐?
보여. 너무 많아서.
그렇게 해서 어느 세월에 뜯어. 힘 좀 써봐.
난 뿌리가 실한 걸 뜯고 싶어.
그 정도면 실한 거야, 가을에.
그래, 나는 산삼 같은 뿌리를 캐고 싶어. 아, 이거 좀, 오.
크다, 크다.
아, 나 더 굵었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 산삼 같은 뿌리를 캐고 싶은데.
왜 냉이 캐면서 승질을 부리세요? 어?
아, 씨.
뿌리가? 엄마가 먹게 해보겠어. 이렇게 기른 거? 쟤야?
헉! 맞아!
여기서 캐봐. 이거 캐봐. 이거.
이거?
어.
아니, 몇 개가 같이 있어.
아니야, 그거 하나야. 어때?
오. 아, 난 더 굵은 걸 원해.
야, 가을에 이 정도면 굵은 거야, 진짜. 여기 크다, 이거.
근데 이게 이파리가 크다고 뿌리까지 크진 않던데?
그렇지. 그니까 뭉쳐있는 데는 뿌리가 좀 작아.
응. 이거 느낌 좋아.
단독으로 하나씩 자라는 거.
느낌 좋아, 이거.
한 번에 쑥 뽑아야지. 그거 잘못하면, 어휴, <laughs> 크네.
좋아, 좋아.
소원 풀었어?
이 정도면 좋아.
그러니까 냉이가 단독으로 하나씩 나 있는 거 있지? 여기 봐봐.
느낌 좋아.
비틀지 말고 뽑아.
이거 괜찮지?
응, 응. 그래. 여기 쟤야. 여기 완전 쫙 깔렸어. 네가 냉이김 느낌 좋아?
느낌 좋아.
<laughs> 네가 냉이김밥 먹어보고 싶다 했으니까 네가 오늘은 다 뜯어.
어. 어. 아, 근데 이게 힘들긴 한 게 무릎 꿇는 게 진짜 힘들어.
야, 뭐 남을 뜯는 게 거저되는 줄 알았냐?
엄마는 엉덩이 의자 쓰잖아.
얼마나 힘든데, 얼마나. 야, 거기 많은데 왜 자꾸 다 여기저기 다니냐. 여기도 많은데.
단독으로 하나 있는 거.
그게 단독이잖아.
그래?
쟤야, 엄마 시범 보여줄게.
응? 아이씨, 마음에 안 들어.
시범을 보여줄게. 이 냉이로. 냉이 캐는 거 시범. 이것도 갖다 놓고. 이렇게 냉이가 있으면 쟤야, 이렇게 하면 언제니 한 방에 탁! 이렇게 한 방에 탁 찍어. 많이 들어가게. 알겠어? 힘 좀 써봐. 왜 버려?
난 뿌리 긴 것만 찍을게.
<laughs> 됐어, 그 정도면 양호해.
또 마음에 안 드는데.
양호해.
<laughs>
<laughs> 야, 이거 뿌리 길어 보여, 쟤야.
진짜?
응. 아니네. <laughs> 야, 씨, 버리지 마. 버리지 마.
아, 이런 거 취급 안 하는데.
자, 여기, 여기, 여기. 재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뭔가 느낌 좋아, 이거. 아, 나쁜데?
솔직히 우리 갔던 땅콩밭보다 여기는 좀 뿌리가 좀 덜 길다잉.
아, 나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지금.
그럼 땅콩밭으로 가?
땅콩밭 가자. 어.
아, 그냥 김밥 조금 쌀 거네. 어서 뜯자. 뭘 가.
어! 아니, 근데 미안한데, 나 다른 것도 하고 싶은 요리가 있어가지고.
그래, 그래. 아, 그럼 나중에 뜯어. 그럼 나중에.
아.
오늘은 김밥 할 재료만 뜯어.
그럼 이 정도만 뜯어도 돼?
가서 김밥도 싸야 되는데 지친단 말이야. 큰 걸로 좀 뜯을래?
아니, 작은 게 혹시 뿌리가 좋을까봐.
그럴 일이 없지. 작은 게 어떻게 뿌리가 길겠어. 자, 또 큰 거를 찾아보자고.
아.
왠지 얘 커 보여, 쟤야. 이거 뜯어봐.
나쁘지 않아.
응, 나쁘지 않아. 왜 말해, <laughs> 너 엉아들한테 혼날래? <laughs>
왜 지창이야, 어차피. 그냥 밟고 가, 그냥, 냉이. 여기 냉이 카페트야, 나 이 냉이 카페트.
아, 크다. 야, 우리 냉이 저기 김밥 쌀 정도는 뜯지 않았니? 가보자.
재밌어.
바구니로.
땅콩밭 들어가자. 은경씨, 아,
거긴 다음에. 다음 요리할 때 오늘 뭐 김밥 싸는 거 뭐 조금만 뜯으면 되는데 다시 옮기냐? 이거면 충분하구만. 김밥 한 10줄 쌀 건데 뭐 이 정도면 충분해. 가. 힘드시다며요. 왜 자꾸 캐세요? 무릎 아프시다며요.
무릎이 아프네.
어이구 참.
뿌리 긴 거 캘 때 쾌감이 있어.
야, 엄마 맨날 가자고 하면 더 뜯는데 너는 내가 가자는데 왜 자꾸 뜯고 있냐?
어? 아,
<laughs> 엄마 마음 알겠냐? 엄마 마음을 알겠어?
나도 카메라맨만 하다가 나물 뜯으니까 재밌거든.
이히.
자, 기네.
그지?
야, 더 이상 욕심부리면 안 돼.
알았어.
재희야, 그만 가야 돼.
알았어.
자, 재희야, 이제 진짜 가자.
응.
나물 들어. 이거 그만 가.
응.
가볼게요. 냉이 들어갑니다. 냉이 뜯어서 깨끗이 씻었고요. 지금 데쳐서 시금치 무치듯이 소금이랑 참기름 넣고 간할 거예요. 냉이 향 참 좋네요. 진해졌어요, 향이. 오늘은 냉이를 송송 썰어서 넣어볼 거거든요. 자, 참기름, 소금. 자, 오늘은 냉이김밥을 조금 특이하게 싸보려고.
어떡해?
이렇게 냉이를 깔고 이렇게 먼저 깔고 그다음 계란을 넣고 재료를 넣는 거지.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와,
엄청 큰데요?
김밥이 굵다.
아, 또 손으로 잡고 먹어야 되는데.
오늘은 엄마가 노랑 양은 도시락을 준비했어.
응. 응.
올해 도시락 싸가지고 소풍 간 기분으로 먹으려고.
아, 진짜? 엄마, 그냥 소풍 갈래?
소풍 가면 좋겠다. 가게 아니면.
가자.
공원 가서 돗자리 피고 먹으면 맛있지. 오늘 양은 도시락 4개 준비했어요. 이거 뭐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아. 커서.
그러게.
봐봐.
응?
엄마가 오늘 김밥 싼 거 어떻게 됐나?
별로 안 예쁜데.
<laughs> 별로 안 이쁘냐?
들쭉날쭉한데?
들쭉날쭉해도 이쁘지.
겉에가 파랗게 이쁘고 동그랗게 될 줄 알았어.
아니, 그걸 하려면 더 정교하게 해야지. 그치만 이 정도만 해도 너무 예쁜 거 아니야?
귀여워.
끝내준다, 야, 김밥. 아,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김밥. 엄마, 이거 완전 초록바다 같아. 초록바다. 이거 봐. 안 예뻐, 이거? 너무 예쁘잖아?
이뻐.
먹기도 아깝네, 이거.
엄마 우리 보고 이따 먹으라면서 엄마 왜 먹냐?
간 본 거야.
간?
왜? 간 본 거야.
막 그럼 나도 간 좀 볼게. 엄마, 냉이가 왜 이렇게 달어?
냉이가 달어?
응.
도시락 배급이에요. 와, 너무 예쁘다. 오늘 냉이김밥 조금 특이하게 싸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어디?
맛있어.
냉이향이 느껴져?
음.
응,
이거 재희가 뜯은 냉이라고.
응.
이거 김밥 보면 다 감탄할 것 같아.
그러게.
누구 선물 주고 싶다, 이거. 이걸 들고 야외로 나가야 되는데, 그지?
음.
그러게.
계란 삶고 옛날에는 사이다랑 이걸 먹었대.
응, 응,
엄마는 뭐 기억이 없는데
응,
사이다랑 그렇게 도시락을 싸왔다 하더라고, 어른들이.
응,
봤어.
아, 김밥 진짜 이쁘다, 이거.
음.
썸네일 끝내주게 나올 것 같은데?
응.
와, 김밥 진짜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도 한번 싸보세요, 이렇게. <laughs> 여러분, 냉이김밥이 너무 향긋해요. 가을이 깊어질수록 냉이향이 진해지는 것 같아요. 냉이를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나물 무침으로만 먹으면 두세 번 먹으면 질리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음식에 활용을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냉이로 저번에 닭볶음탕도 해 먹었죠. 냉이 김밥도 싸 드시고요. 냉이로 김치도 해 드시고요. 여러 가지 다양하게 음식에 활용하셔서 냉이를 조금씩 꾸준히 섭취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나물로만 먹으면 정말 질려서 못 먹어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음식에 활용하셔서 꾸준히 드시길 바래요. 이 가을에 냉이 너무 좋잖아요. 뜯어서 냉동실에 얼렸다가 겨울에 냉이 국도 끓여 드시고 나물 무침 돼서 드셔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